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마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일월 육일 일요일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현재 하락세를 보이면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은 몇 개의 코인들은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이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에스브이, 트론, 칼다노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네오도 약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백트에 관한 이야기인데 제가 한 오 일 전쯤에, 사 일인가 오 일 전쯤에 소식을 전해드렸었죠. 백트에서 공식 문서가 나와가지고 씨에프티씨 승인 관계로 백트는 정확한 날짜를 내놓지 않은 상태로 미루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정부의, 미국 정부의 셧다운과도 관계가 있겠지요. 씨에프티씨는 예, 정부 기관입니다. 셧다운을 해버리면은 일을 못해요. 그리고 정부 지금 관계자들은 그 돈을 못 받고 있습니다. 셧다운 되면은 월급이 안 나온다고 하네요. 여러분들이 작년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고 또 들을 때마다 아, 또 그 소리야, 짜증나 죽겠어 라고 했었던 바로 그 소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암호화폐 전문가들 이천십구 년 기관 진입에 비트코인 가격이 회복될 것. 그러면 사람들은 웃기고 있네. 기관 진입 너무 많이 들었어. 언제까지 들어온다는 거야. 기관이 진입하기 때문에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가격을 떨군다고? 웃기지 마라. 비트코인은 망했다. 그놈의 기관 이야기, 볼륨이 나오지도 않는데 물량 매집 흔적도 안 보이는데 너희들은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다. 속고 있다. 선동꾼들 다 사라져라. 뭐 이런 식으로 꽤 많은 비난, 그런 비난 섞인 이야기가 나왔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해서 기관은 들어온다라고 여러분들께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가 이제 나왔죠. 최근에 나온 그런 증거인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골드만삭스의 투자를 받고 시작한 블록체인 암호화폐 관련 스타트업 기업 서클에서 이천십팔 년도 보고서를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오티씨 장외거래로 얼마만큼 많은 물량을 그렇게 거래를 했는지, 기관들과 거래했는지 그런, 그런 정보가 나왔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장외거래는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다라고 하고요. 고객들은 이제 기관들, 그리고 미국, 유럽, 아시아 쪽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사갔다라고 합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에 만 건, 만 건의 거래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장외거래를 하면은 이제 물량이 크죠. 그 만 건 거래가 있었고요. 이제 육백여 개, 육백여 개, 육백여 개의 기관들이냐, 기관들이나 단체에서 이런 거래를 해갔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삼십육 개의 다른 암호화폐들을 이렇게 거래를 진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미국 달러로 환산을 하면 얼마가 되느냐? 바로 이백사십억 달러라고 합니다. 이백사십억 달러. 어마어마하죠? 이거는 서클에서 공식적으로 내보낸 자료입니다. 제가 뻥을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믿으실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조금 더 추가되는 그런 자료가 있는데 서클에 따르면은 현재 회사는 거래소들, 토큰 프로젝트, 장외거래 데스크, 자산 관리자 및 기타 글로벌 endowment와 같은 천 개가 넘는 기관 고객과 파트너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천 개입니다. 천 개가 넘는 기관 고객들이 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서클 같은 경우는 하나의 장외거래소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다른 여러 장외거래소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서클에서 공개한 것만 이 정도라는 것을 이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백트를 비롯해서 많은 기관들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고 있죠. 장외거래를 준비를 하고 있고 선물거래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수많은 거래소들이 아메리트레이드라든지 그, 그 피델리티라든지 이런 곳들에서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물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들은 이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장외거래소에서 사다가 숏도 치면서 이렇게 가격을 낮추면서 계속 물량 매집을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비트코인 물량을 계속해서 축적을 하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전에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기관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나중에 큰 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매집을 하겠죠. 또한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쓰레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기술력도 많이 떨어지고 아무데도 쓰잘데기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 제 실생활에 더 중요하게 이렇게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바로 힘 있는 사람들이 미느냐 안 미느냐, 얘네들이 비트코인을 키우려고 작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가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죠. 이 세상이 이제 결국 힘 있는 사람들 손아귀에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래 등에 타서 이제 흐름을 최대한 따라가면서 이렇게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기관들이 매집을 했다는 그런 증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이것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이천십칠 년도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매집을 했다고 하고 그 전부터도 매집한 곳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었다는 것을 의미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지금 바닥을 아직 찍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 있는 차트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바닥을 찍었다면은 우리는 이제 다음 상승장까지 며칠 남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자신의 추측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저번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상승장이 시작되기 전에 바닥을 찍고 난 후에 이백육십육 일 동안 횡보를 치다가 이제 상승장이 시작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바닥을 쳤다라고 지금 가정을 한다면은 앞으로 우리가 매집할 수 있는 시간은 이백육십육 일이 채 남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자신의 의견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바닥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게 이제 차트를 잘 보시는 분들의 의견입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 판 누가 알겠습니까? 예를 들어 조셉 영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올해 말 비트코인 가격에 대한 예측이 시작하기 전까지 상승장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와 관련해서 그는 나도 이유는 모른다. 비트코인 가격 예측이 불가능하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격 예측이 불가능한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찍었는지 아무도 모르지만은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아직 바닥을 찍지 않았다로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뒤엎으면서 움직였던 것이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짐 로저스가 이야기하기를 암호화폐는 결국 사라질 것이다. 이제 한국에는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굉장히 유명한데 이제 워렌 버핏과 동시에 이제 세계 삼 대 투자 대가로 불리는 짐 로저스에 관한 인터뷰가 올라왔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읽어봤는데 꽤 괜찮은 내용이 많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읽어보려고 합니다. 로저스 회장은 천구백육십구 년 스물일곱 나이에 헤지펀드의 제왕 조지 소로스와 함께 글로벌 투자사인 퀀텀 펀드를 설립했고, 이를 통해서 천구백팔십 년까지 십이 년간 삼천삼백육십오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을 기록하며 월가를 흔들었다. 그 이후에는 세계적으로 이제 강연을 다니고 놀러 다니면서 이렇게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제 그의 인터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이제 미국 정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상반기에 증시와 경기 안정을 위해서 중국과 무역 전쟁에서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겠지만은 경기가 계속 나빠질 경우에 미중 무역 전쟁은 하반기에 훨씬 심각한 양상으로 번질 것이다. 그리고 또한 재선에 사활을 걸 수밖에 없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경기 하락의 원인을 대외적인 요인으로 돌릴 수밖에 없으리라는 설명이다. 최근 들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취임 이후 최저 수준으로 곤두박질 치고 있다. 로저스 회장의 예상대로 트럼프의 트위터 발언이 정치적 계산에 따른 제스처에 불과한 것인지 하반기에 미중 무역전쟁이 더 심각해질 것인지 지켜봐야만 하고, 또 미국 경제의 현재 상황은 나쁘지 않은 정도이다. 미국이 글로벌 금융위기 여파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한 적은 없다. 전에 없이 엄청난 양의 돈을 찍어서 나오죠. 돈을 찍어냈다라고 이제 기준 금리를 인위적으로 낮추면서 유지한 억지스러운 상황이었을 뿐이다. 그런데 벌써 경기 냉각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 다른 나라들의 경기는 이미 한참 전부터 위축되기 시작했다. 대부분 국가에서 앞으로 몇 년 동안 경기가 나빠질 것이다. 무섭네요. 그리고 또한 자산 버블의 붕괴에 대한 우려가 커졌다. 이것은 걱정할 만한 상황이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의 근본 원인도 과도한 부채였다. 그런데 그때 이후 전 세계가, 전 세계적으로 부채가 다시 큰 폭으로 늘었고 또다시 대규모 거품 붕괴 사태가 발생한다면 내, 겨-, 내 평생 경험해본 적 없는 최악의 위기가 찾아올 것이다. 임시직, 파트타임 비율 등 이제 세계적으로 고용의 질이 저하되고 있는 것도 그런 현상도 우려할 만한 것이다. 예, 굉장히 무섭네요. 이 부분 너무 무섭습니다. 이 사람이 생애 겪어보지 못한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와, 갑자기 초콜릿이 땡깁니다. 자, 이외에 미국, 중국 무역전쟁이 이제 경제에 미칠 여파는 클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아무리 이렇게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경기가 계속 나빠지면은 핑계거리를 찾아야 하기 때문에 무역전쟁은 계속 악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셧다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셧다운 여파 자체는 아직 미미하지만 이것이 장기간 연장이 된다면은 이제 경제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경제가 과도한 부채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나라, 미국이라든지 유로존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좀 고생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 한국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한국 경제는 남북 관계가 변수다. 남북 간의 평화 정착은 한국의 방위비 절감으로 그것으로 이어져서 경제 성장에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이 사람은 내다봤습니다. 자, 여기서 좀 중요한 것이 나오는데 이제 이 부분은 또 한번 읽어볼게요. 당신의 투자 원칙을 간단하게 설명해봐라. 이제 투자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것에 투자해서는 안 된다. 현금과 채권 등 투자 수단에만 매몰될 필요가 없다. 자산으로 보유하거나 투자의 매개가 되는 화폐의 종류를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오 년 전에 일본 엔화 보유 비율을 높였다면 이후에 큰 손해를 봤을 것이다. 화폐를 잘 선택을 해서 묻어두면 돈을 벌 수 있다. 경기 하락 국면에서는 달러의 매력이 커진다. 달러가 예전만큼 확고한 안전 자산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처인 것만은 분명하게 보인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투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에 대한 대답으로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 블록체인 기술은 우리가 아는 모든 걸 바꿀 만한 잠재력이 있지만 암호화폐는 모두 사라질 것이다. 물론 그 과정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있겠지만 말이다. 정부 차원에서, 여기서 중요합니다. 정부 차원에서 암호화폐 도입을 검토한다면은 좀 다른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 지금 정부 차원에서 암호화폐를 도입하는 나라들이 보이고 있죠. 두바이 같은 경우만 해도 지금 암호화폐로 여러 가지 결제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제 학비라든지 그런 것도 받고 있다라고 하죠. 일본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이천이십 년 올림픽 전까지 암호화폐 사용량을 사십 퍼센트까지 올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필리핀 같은 경우만 해도 대통령이 나서서 코인을 만드는 등 그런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이야기하신 것들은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자, 아무튼 민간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저마다 자신들이 정부보다 똑똑하다고 주장한다. 아마 그럴 것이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총자루를 쥐고 있는 것이 정부다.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시기에 영국에서는 금과 은은 물론 설탕과 조개 껍질까지 화폐로 통용되기도 했다. 그러다가 영란은행이 자체적으로 공인한, 공인한 화폐 이외에 다른 것을 화폐로 사용하면 반역죄로 처벌하겠다고 엄포를 놓으면서 상황이 정리가 되었다. 암호화폐에 관련해서 비슷, 비슷한 일이 되풀이 될 수도 있다. 자, 그래서 저는 나라에서 암호화폐를 장려하지 않는 것은, 각 국가에서 장려하지 않는 것은 걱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나라에서 규제 관련 그런 연구에 들어갔고 또한 많은 나라에서 세금을 걷는 방안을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국가적인 차원에서 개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장려하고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부정적인 경기 전망이 지배적인데 금 투자도 유망하지 않을까?
위기가 오면은 정부와 정부 발행 화폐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진다. 자연히 금과 은 등, 은 등으로 관심이 옮겨간다. 혹시 금 가격이 온스당 천 달러 수준으로 떨어진다면은 많이 사두는 것이 현명할 것 같다. 참고로 이 인터뷰는 아마 크리스마스 시즌에 진행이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일월 이일 현재 금 선물 가격이 온스당 천삼백십육 달러라고 하고요. 그 이후로 올라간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터뷰를 잘 살펴봤는데 꽤 도움될 만한 그런 내용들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날카로운 시각을 가지고 있는 전 세계 삼 대 투자자다운 그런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자, 국가 통화별 비트코인 거래량에서 일본이 다시 한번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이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그 뒤에가 달러 사십 점 이오 퍼센트, 그리고 원화는 십사 점 사칠 퍼센트로 이제 이 위와 삼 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암호화폐계의 악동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악동이라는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맥아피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아피 같은 경우는, 맥아피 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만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거래 내역이 모두에게 공개가 되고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미국 국세청이 암호화폐를 통해 추적할 수 없는 거래소 지갑으로 이동시켜 자금을 추적할 수 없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나의 재무 상태는 모두 공개된 상태이다. 그러나 나는 지난 팔 년 동안 tax return, 그 세금 정산을 한 적이 없다 라고 이렇게 밝혀서 다시 한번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유는 이렇습니다. 내가 tax 세금 신고를 하지 않는 이유는 다섯 가지다. 첫 번째로 세금을 걷는 것은 불법이다. 두 번째로 나는 지난, 지난날까지 팔 년 전까지 수억만 금을 냈지만은 제대로 된 서비스를 국가로부터 받아본 적이 없다. 세 번째, 나는 더 이상 수입이 없다. 그리고 네 번째, 나는 맥아피 그 회사에서 나오는 현금을 가지고 생활을 하고 있다. 다섯 번째, 나의 전체 수익량은 마이너스다. 난 오히려 돈을 벌지 않고 잃고 있다. 이렇게 당당하게 모습을 드러내고 아이알에스에게 보란듯이 이제 세금 국세청에게 나 세금 신고한 적 없지롱 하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맥아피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맥아피 같은 경우도 보통 사람은 아니죠. 보면은 지난번에도 에스이씨를 공개적으로 비난을 하고 막 싸움을 걸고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제 보통 사람은 아닙니다. 진짜 대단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연구원 케빈 루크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비트코인 transaction 수수료가 약 삼 년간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런 비트코인 관련된 기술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게 될 것이고 이제 사람들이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라이트닝 네트워크, 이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적용이 되고 업그레이드가 완벽하게 끝난다고 한다면은 비트코인의 확장성은 물론 거래 결제 수수료도 굉장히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의 완전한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었을 때 뭐 라이트코인 같이 비트코인과 함께 쓰는 그런 코인은 상관이 없지만은 이제 비트코인을 흉내내고 있는 코인들 있지 않습니까? 아, 흉내라기보다는 하드포크돼서 나온 코인들, 이제 에이비씨라든지 에스비 같은 코인들이 이제 사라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전망도 있다라고 합니다.
뭐 일단 두고 봐야겠죠. 이제 일단 올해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나오는 것부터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중국 온체인의 계열사인 온톨로지가 싱가포르에 있는 탈중앙화 컴퓨터 플랫폼인 틱스와 협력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사는 on-chain 데이터 보안 및 private 블록체인 smart contract 등 서비스를 위해서 협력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일을 열심히 해주고 있는 온톨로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미스테리에 쌓여있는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전 세계 금융에 강한 힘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들 중에 사십사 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정체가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 이제 인물로 선정이 되었다는 거 굉장히 신기한 일이기도 한데요. 그만큼 비트코인의 파괴력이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엔 이 버지에서 새로운 카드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최근 에이다에서도 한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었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암호화폐를 실생활에서 활용하기 위해서 카드 형태로 만들어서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종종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트론의 저스틴 선이 또 한마디 했습니다. 무슨 말을 했느냐? 이천십구 년에는 트론이 시총 사 위 안에 들게 될 것이고 이더리움의 생태계를 추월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근에 또 비트토렌트를 통한 그런 토큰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트론인데 앞으로 이 저스틴 선이 한 말이 현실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트론 같은 경우도 오늘, 오늘 아까 전에 코인마켓캡에서 확인을 했을 때 상승하고 있는 몇 안 되는 그런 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스틴 선의 자신감. 자, 그리고 또한 트론에 관한 이야기가 또 하나 더 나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바이낸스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다라고 합니다. 어떤 질문이냐? 바이낸스에서 엑스알피를 기축으로 상장을 하면서 혹시 리플사 측에서 바이낸스에게 돈을 준 적이 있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바이낸스 측에서는 우리는 돈을 한 푼도 받은 것이 없다. 그리고 또한 이번에 엑스알피가 추가되면서 이제 달러 거래량이 이더리움보다는 적었는데 이더리움보다 먼저 이렇게 위치해 놓은 것에 대해서도 이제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리플사로부터는 돈을 받진 않았지만은 트론으로부터는 삼백만 달러를 기부를 받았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앞에서 이제 리플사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는 뇌물이라고 표현을 했으나 트론이 준 돈은 후원이었다라고 말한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트론 같은 경우는 금전적으로 꽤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비토렌트 사는 것도 그렇고 이오스나 이더리움 개발자들을 돈 주고 데려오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큰 돈을 선뜻 후원하는 것도 이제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곧 있어서 이제 열리게 될 트론 관련 서밋에서 이제 유명한 농구 선수도 초빙을 했죠. 돈 꽤 많이 줬을 것 같아요.
크레이그 라이트가 본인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비트코인 보안 전문가 안드레아스 안토노플로스는 쓰레기 코인 전문가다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사돈 낱말하고 있네. 자, 그리고 마스터링 비트코인의 저자인 안드리아노 안토토폴리스, 이름이 다르네요. 안토노폴리스인 것 같습니다. 안토노폴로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와 세그윗에 대한 반대된 입장을 표명을 해왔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고, 계속해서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관한 소식이 있는데, 코인베이스에서는 이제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아직도 상장을 하지 않고 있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로드맵에서도 비트코인 에스브이를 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코인베이스의 씨이오죠. 브라이언 암스트롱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의 열렬한 지지자입니다. 정말로 비트코인에 그냥 사랑에 빠진 그런 남자예요. 그런데 또 최근에 일련의 사태를 통해서 크레이그 라이트가 또 많은 문제를 저질렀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말까지인지 언제까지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비트코인을 없애버리겠다라고 또 말까지 한 그런 적도 있습니다. 사실 이 에스브이 사태 같은 경우는, 하드포크 사태 같은 경우는 이제 우지안이랑 크레이그랑 같이 싸웠는데 이상하게 크레이그가 좀 밉상짓을 많이 해가지고 욕을 많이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에스브이 같은 경우는 자신들이 진정한 비트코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들이 있겠죠. 아무튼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에스브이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최근에 비트코인 에스브이에서 새로운 로고를 만들었어요. 보시면은 이제 거의 비트코인 로고랑 똑같죠. 이 에스브이만 가리면은 이제 폰트가 비슷하기 때문에 어 이거 비트코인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그런 로고를 만들었습니다. 또 이 앞에 있는 마크만 해도 이제 이거 살짝 돌린 거죠. 똑같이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이 에스브이 이것만 가리면은 비트코인이랑 구분이 안 갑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비트코인 캐시라든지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데, 이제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는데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 그 이유는 간단하죠. 이제 예를 들어 신규가 열리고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날이 왔다, 이런 날이 왔다 치면은 이제 어, 나 그럼 비트코인 한번 사볼까 하고 딱 봤는데 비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 캐시가 있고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헷갈리겠죠. 이거 뭐야? 뭐가 뭐가 진짜지? 이제 저희들은 알고 있지만 일반인들은 전혀 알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스로가 자기가 다 자기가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그런 코인들, 이런 코인들 때문에 많은 혼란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도 바람 잘 날 없는, 바람 잘 날 없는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소식들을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전달을 해드린 소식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들이 시야를 넓히고 또 좀 더 장기적으로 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 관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를 한 편만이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광고를 시청해주시는 한 분 한 분의 도움으로 제 채널은 유지가 되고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아, 그리고 좋은 행복한 일요일 보내세요.